네, 안녕하세요. 저는 2021학년도 전문상담교사 충북 지역에 합격을 하게 된 서진홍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가 간단하게 제 소개를 하자면 저는 초수고 그리고 이제 학부생을 병행했습니다. 논문도 쓰고 그리고 이제 저기 실습도 갔다 왔는데 그러면서 이제 공부를 하면서 어떤 어려움이나 공부 방법, 제 마인드 컨트롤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네, 그래서 목차를 보면은 점수랑 공부 방법, 제가 어떻게 마인드 컨트롤 했는지, 그리고 간단한 마무리에 이렇게 이 순서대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점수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하고 싶은데 제 점수가 상대적으로 조금 그래도 충북 지역에서는 꽤 높은 점수에 속합니다. 그래서 제가 원하는 지역에도 갔고 그런데 사실 이 점수도 자랑하고 싶지만 저는 더 자랑스러웠던 것이 7월 관리반 점수에서 26점이라는 점수를 받았습니다. 근데 54점 만점에 26점은 그때 기준으로 관리반에서는 커트였습니다. 26점을 맞아야만 관리반에 들어갈 수 있었으니까 저는 정말 아슬아슬하게 관리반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전국 모의고사 점수도 거의 평균을 밑도는 점수를 맞았고 9월 관리반 점수도 50점을 넘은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다 40점대 그리고 30점대도 많았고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또 잘 할 수 있을까라는 불안감이 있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점수를 좀 높게 받은 이유는 특별한 공부법이 아닙니다. 특별한 공부법이 있는 건 아니고 제 마인드 컨트롤을 좀 더 잘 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제 합격 수기는 그 마인드 컨트롤을 좀 더 중요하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공부 시간은 뭐 전공 뭐 4시간, 3시간, 5시간, 3시간 이렇게 있는데 뭐 참고만 해주세요. 이거는 사람마다 이제 다른 부분입니다. 1, 2월에는 제가 공부를 하지 않았고 공부 시작이 2월 26일부터 시작을 했기 때문에 조금 늦었다면 늦은 시간이죠. 근데 지금부터 하시는 선생님들은 정말 잘 하고 계신 거고, 그리고 좀 늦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정말 잘 하실 수 있습니다. 저도 늦게 시작해도 고득점을 할 수 있구나라는 것을 제가 증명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3월에서 6월까지의 공부법을 살짝 보면은 좀 저는 크게 세 가지로 했습니다. 교수님의 커리를 따라가고 복습하고 그리고 이해하고 그리고 제가 그냥 옮겨 적는 겁니다. 그래서 좀 더 자세히 보면은 이해한다는 게 뭐냐 도대체 아마 여러분들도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선배 이제 합격한 분들이 이해하는 게 중요하다 상반기 때는. 그럼 어떻게 이해를 하는 거지? 이해가 뭐야? 라고 물어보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해한다는 거는 용어가 나왔을 때 정확하게 쓰지는 못해도 다른 용어랑 구분하는 정도라고 생각합니다. 프로이드의 방어 기제가 굉장히 많은데 이 방어 기제랑 저 방어 기제를 정확하게 용어로 쓸 수 없어도 무엇이 다른지 정도 알면 괜찮다라는 수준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옮겨 적는 거는 그냥 계속 옮겨 적는 거예요. 말 그대로. 백지에 내가 어떤 내용을 보고 있는지 이해하고 기억하려고 한번 해보는 겁니다. 무조건 나 이거 외워야 돼. 아, 이거 잘해야 돼 하면은 스트레스를 받기 때문에 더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사례 나름대로 좀 적용하는 연습을 계속 저는 하려고 했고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보면 됩니다. 이 종이를 보면은 그냥 막 적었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큰 틀을 적었고 막 자세하게 적지 않았어요. 아, 이런 내용이 있었지, 이런 내용이 있었지 하면서 봤던 기억이 납니다. 7에서 8월은 더 적어졌죠. 그 이유는 3에서 6월을 기본으로 바탕으로 7에서 8월에 추가했기 때문입니다. 스터디를 이때 시작했습니다. 저는 상반기 때는 스터디를 하지 않다가 하반기 때 스터디를 시작을 했고, 그리고 기출 분석, 그리고 더불어서 문제 이제 교과서에 있는 내용을 이해하는 수준이 아니라 외우는 수준까지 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스터디를 하면 보면은 어떻게 진행했냐면 기출 문제와 그다음 수업 시간에 배운 문제에 대해서 질문하고 교과서 범위 내에서 이제 구두식으로 질문하는 형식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터디원이 저희가 7명이었는데 한 사람당 하나의 요일을 맡아서 문제를 내고 답지를 제공하면서 내가 어떤 부분을 놓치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부분을 잘 하고 있는지를 체크해 보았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네, 이게 켈리의 이제 개인 구성 개념에 관한 부분인데 저는 놓치고 있던 부분이에요. 아, 설마 이것까지 나올까? 아, 이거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했는데 스터디 문제 딱 나온 거죠. 그래서 아, 이거 진짜 다시 봐야겠구나 해서 다시 봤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정말 중요한 거는 스터디를 꼭 하셔야 됩니다. 하반기에는 시작을 하셔야 되는데 그 이유는 스터디를 하면서 내가 못 놓쳤던 부분, 내가 하기 싫었던 부분, 보기 싫었던 부분까지 볼 수 있기 때문에 스터디는 하반기 때는 꼭 하셔야 됩니다. 코로나 때문에 직접 만날 수 없으면 어떻게든 전화로 해서든 스터디를 해야 된다라고 저는 강력하게 주장하고 싶습니다. 네, 9월에서 11월 공부법은 딱 하나입니다. 네, 이거. 네, 7에서 8월까지의 공부법과 더불어서 9에서 11월에 저는 스키마를 적극적으로 활용했습니다. 스키마를 보면은 이제 그 과목에 가족 상담, 뭐 집단 상담, 성격 심리와 같이 특정한 주제별로 나누어졌는데 그 스키마를 그대로 적고 거기서 교과서에 있는 내용을 더 넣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절로 단권화가 되었고 이거를 계속 보는 거예요. 아, 이런 내용 있었지? 이런 내용 있었지? 이런 내용 잘 모르겠는데? 하면서 제가 다시 체크할 수 있는 기회를 주었습니다. 그래서 공부 방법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바로 복습, 두 번째는 스터디, 마지막은 스키마를 적극적으로 활용했다라고 저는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복습을 하셔야 됩니다. 예습은 정말 복습 다음에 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복습을 해서 내 머릿속에 어느 정도 익혀놔야 한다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그걸 바탕으로 스터디와 함께 공부하면서 정말 내가 잘하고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스키마는 저는 9월에서 11월, 9월 달부터 시작을 했지만 여러분들은 최대한 한 하반기부터 시작하면 훨씬 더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말한 게 다 정답은 아니지만 스키마를 적극적으로 활용한다면 분명히 <clears throat> 여러분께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카페에 보니까 이제 재밌는 얘기가 있는데, 이진영 교수님을 계속 뭔가 이렇게 문제 어떤 그 추가적인 어떤 용지를 너무 줘서 오려서 붙여야 된다, 너무 힘들다, 번거롭다라는 얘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걸 보면서 막막했어요. 아, 이거 진짜 어떻게 해야 되지? 진짜 오려서 붙여야 되나? 라는 생각을 정말 자주 했는데 저는 이렇게 했습니다. 단권화로 그냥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그 바인더 아시죠? 그 바인더라기보다는 그 파일 폴더 document file이라고 해서 그 파일을 이제 넣을 수 있는, 구분해서 넣을 수 있는 게 있는데 그걸 차곡차곡 다 모았어요. 상반기 이제 진도 다 나갈 때까지. 그리고 1, 2, 3권을 따로 구분해서 이제 저렇게 그 책으로 만들었던 거죠. 그러니까 책으로 만드니까 훨씬 편해요. 저의 스타일은 훨씬 편했어요. 그냥 그거 들고, 아, 이 부분 여기서 나올 거니까 이거 같이 들고 다 찾아보자. 근데 이것도 단점이 있는데, 이 단점이 뭐냐면은 까먹을 수 있어요. 이거를 까먹고 그냥 교과서만 들고 아, 오늘 공부해야지 하고 이 부분을 잘 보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는 좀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 책을 만들었으면은 책하고 함께 공부를 해야 된다라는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역시 형성평가도 마찬가지입니다. 형성평가도 크게 이제 두 개로 나눠서 이제 저는 만들었습니다. 이거 조금 시간이 오래 걸렸는데 그 이유는 이 시기별로 한 게 아니라 그 과목별로 구분을 했습니다. 이제 과목별로 이제 다 구분을 해서 크게 두 개로 이제 나누어서 만들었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걸렸지만 보기에는 훨씬 편합니다. 그래서 형성평가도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할 때 보시면 훨씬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더 많은 공부 방법은 아마 다른 선생님들께서 훨씬 더 잘 알려주시고 합격 수기에도 더 많이 나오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른 선생님의 훌륭한 스터디 방법, 공부 방법을 이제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정말 강조하고 싶은 거는 감정 컨트롤입니다. 몸이 되지 않으면, 마음이 편안하지 않으면은 어떤 공부법도 정말 소용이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임용고시를 곧 준비하면서 크게 세 가지 감정을 느꼈습니다. 불안하고 우울하고 외롭습니다. 불안한 거는 내가 떨어지면 어떡하지? 내가 이 공부한 거를 어떻게 공부를 했는데 시험에서 안 나오면 어떡하지라는 불안이 굉장히 컸고, 그런 생각을 하면 저절로 우울해집니다. 저절로 우울해지고, 그리고 외로운 거는 공부를 하는 사람은 다 마찬가지라 생각합니다. 임용고시가 아니라 공무원을 준비해도 어떤 시험을 준비해도 항상 누군가 곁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외로운 감정은 어쩔 수 없던 감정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럴 때 저의 방법은 크게 네 가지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체력이고, 두 번째는 그런 감정을 인정해주고, 세 번째로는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더 큰 목표를 갖는 것, 이렇게 네 가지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여러분들은 여기서 제 말을 이제 다 잊어도 이거 하나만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체력이 정말 중요합니다. 체력이 안 되면은 다 무너집니다. 정말 이 시간 아깝게 내가 언제 체력 관리하냐라고 했는데 하반기 가면은 이제 약 먹고 병원 가느냐고 정말 시간을 다 못 씁니다. 저도 정말 이 체력을 정말 어떻게든 키워야겠다 해서 체력을 정말 열심히 길렀고 그게 정말 많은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그 덕분에 저는 쉬는 날 없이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전부 풀타임으로 돌렸지만 제가 병원에 가거나 혹은 쓰러져서 감기에 걸렸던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뭐 체력을 꼭 헬스장에 가야만 하는 게 아니라 정말 1시간에 1분이라도 혹은 하루에 3번이라도 그냥 푸시업을 한다거나 앉았다 일어섰다를 한다거나 몸을 어떻게든 움직여야 합니다. 그때 저는 분명히 몸이 좋아질 수 있고 여러분들의 감정이나 힘들었던 부분이 많이 해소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체력을 정말 무조건 정말 절대적으로 정말 챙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인정하는 겁니다. 사실 나에 대해서 가장 인정하는 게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내가 뭔가 불안하고 우울하고 뭔가 죄책감 들고, 특히 임용고시 직강에 오시는 선생님들 같은 경우는 공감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 모의고사 점수가 쫙 나옵니다. 1번부터 몇 등까지 쫙 나와서 내 점수 어딨지 보면은 진짜 한 4위권에 있고 상위권에 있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때마다 드는 감정이 뭐냐면 다른 사람하고 엄청 비교하게 됩니다. 다른 사람하고 비교하면서 아 이거 진짜 될까 안 될까 생각하면서 굉장히 불안해하고 우울해합니다. 그러면서 아 내가 이런 감정을 가지는데 좋은 상담교사가 될 수 있을까? 라면서 아 이건 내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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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부장할래, 아 나 공부 열심히 하자, 아니야 아니야 해도 그런 마음이 더 커졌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그런 감정마저 인정을 해주는 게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아 그래, 내가 이렇게 힘들구나, 아 내가 이렇게 뭔가 지쳤구나, 우울하구나 하면서 한 2, 3분 정도, 좀 짧게는 1분 정도 눈을 감고 가슴에 손을 대고 아 괜찮아, 괜찮아, 그렇지, 그런 너를 너마저도 사랑해, 이런 얘기를 해주니까 훨씬 더 마음이 더 편안해지고 그냥 더 공부에 더 집중할 수 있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이게 정말 중요한데 믿음입니다. 시험에서 가장 크게 중요한 믿음이 크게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제 자신에 대한 믿음, 그리고 두 번째로는 교수님에 대한 믿음, 이 두 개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임용고시를 준비하거나 어떤 시험을 준비하는 사람으로서 항상 이제 저는 가지는 게 제 자신에 대한 믿음이 조금 약했던 부분도 있었고, 그리고 교수님에 대한 믿음도 약했던 부분도 있었습니다. 내가 이렇게 공부를 열심히 하는데 잘할 수 있을까? 라는 믿음도 줄었고, 그리고 내가 공부한 게 진짜로 임용고시에 나올까? 라는 생각도 정말 많이 했습니다.
임용고시 범위가 너무 넓다 보니까 이진영 교수님이 올해는 혹시 막 이게 이 기출에서 안 나오는 거 아닌가? 이 다루지 않은 다른 범위에서 나오지 않는 건가? 막 그런 생각을 정말 많이 했는데 그럼에도 믿고 해야 됩니다. 그냥 믿어야 합니다. 사실은 미래는 아무도 알 수 없기 때문에 맞다 그르다라고 얘기를 하기는 정말 어렵습니다. 하지만 정말 믿고 그냥 하는 수밖에 없고, 그리고 그 힘은 체력이기 때문에 다시 돌아와서 체력을 정말 잘 길러야 게 중요하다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감정 컨트롤인데 이게 좀 제일 좀 말을 할까 말까 했던 부분입니다. 더 큰 목표를 가지는 것입니다. 임용고시를 합격해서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 그리고 임용고시를 합격하지 않더라도 내가 어떤 인생을 살고 싶은지를 생각을 해봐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공부를 정말 저도 치열하게 했던 사람으로서 임용고시를 불합격한다는 거는 상상도 하기 싫고 정말 피하고 싶은 부분입니다. 그런데 다시 생각해보니까 우리가 가졌던 감정들의 근원은 모두 불합격할 수 있다라는 것, 그 현실과 내가 꼭 합격해야 한다는 이상 간의 부딪힘이었습니다. 나는 무조건 합격해야 되는데 내가 떨어지면 어떡하지? 라는 그런 감정이 너무 저를 힘들게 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나도 떨어질 수 있다라는 것을 받아들이고, 그리고 그렇다면은 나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가가 더 크게 그 감정을 포용할 수 있어야 되었습니다. 그래서 꼭 여러분들은 진짜 하반기 때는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잊고 상반기 때 좀 어떤 인생을 내가 살고 싶은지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그리고 다시 공부해보고 좀 생각해보면은 훨씬 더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 라고 생각합니다. 네, 마무리로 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이 시를 항상 읽으면서 좀 많이 도움이 많이 돼서 여러분께도 공유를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제목은 나는 너를 알아고, 그대 웅크리지 마라. 이제 일어나서 뛰어봐. 너는 할 수 있어. 한때 실패를 경험했다는 것, 그것이 너의 전부는 아니잖아. 너의 꿈을 펼쳐줘. 너는 할 수 있어. 그대 웅크리지 마라. 너에게 슬픔이 있다는 것, 그것은 대단한 것이 아니야. 그냥 흘러가는 감정일 뿐이야. 이제 가슴을 활짝 열고 너의 진실을 보여줘. 너의 무한한 가능성과 꿈을, 이것이 너의 참 진실인 것을 나는 알아. 그대 웅크리지 마라. 나는 너의 그 모습이 싫어. 너에게 꿈이 없다면 내가 너의 꿈이 되어줄게. 나는 너를 알아. 너에게 무한한 가능성과 순수한 사랑이 있다는 것, 너는 할 수 있어. 너의 가슴에 따뜻함이 있잖아. 나는 너의 혼이야. 나는 너의 혼이야. <clears throat> 정말 제가 이거 보면서 제가 느꼈던 감정도 어느 순간 흘러갔고, 그리고 그 흘러가는 감정 속에서 공부를 했고, 그리고 체력을 길렀고 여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제가 말했던 부분들은 저의 경험입니다. 그래서 정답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꼭 여러분들 체력만은 정말 잘 길렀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열심히 공부하고 계시는 선생님들께 이 제 합격 수기를 바칩니다. 여러분 정말 수고하시고 수고 많으셨고 그리고 꼭 교직에서 함께 봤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